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유한양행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오늘 갭상승하며 시작했고 장중 칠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며 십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와 줬지만 결국에는 보합권으로 십이만 이백 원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유한양행 행보 좀 아쉽기는 하죠. 이 상승분을 전부 다 챙겨갈 수 있었음에 불구하고 강한 매도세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에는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돼서요. 자, 하지만 그렇다고 유한양행 저희 주주분들 말씀드렸듯이 속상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유한양행 이 상승 랠리는 아직 제대로 된 시작을 안 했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도 무방하시고요. 자, 그렇게 저희 유한양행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구간에서 잘 대응만 해나가신다 하더라도 남들 십 퍼센트 벌 때 오십 퍼센트씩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확신을 하는 중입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이 유한양행 제가 이렇게 강한 상승 랠리 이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던 근거는 무엇인지, 또한 어떠한 대응을 펼쳐야 앞으로 나온 상승분 전부 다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는지 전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러한 상승에 대해 언급할 수 있는 근거는 기업적 가치와 실적, 매출에 있겠죠. 자, 이번 유한양행 렉라자 기술료 팔백억 수령하며 이 미상업화 개시를 열었습니다. 자, 현재 유한양행 미국 얀센 바이오테크에 기술 수출한 이 레이저티닙에 대한 상업화 기술로 약 팔백사억 원을 수령할 예정이라고 십일일 날 밝혔죠. 이번 milestone은 이 유한양행의 레이저티닙과 이 얀센 바이오테크의 이중항암제 아미반타맙까지 병용요법의 상업화가 시작된 데 따른 것으로 미국 내에서 두 약물의 이러한 요법 치료로 첫 환자 투여를 성공적으로 했다고 회사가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에 앞서 이 에프디에이가 지난달 이십일 이러한 병용요법을 전이성 비소세포폐암 환자의 일 차 치료제로 승인을 했죠. 그에 따라 지금까지의 유한양행의 이 상승을 주체하는 그 근거가 되었던 거고요. 자, 이번 milestone 수령 금액 육천만 달러, 회사 작년 연결 기준 매출액 약 일조 팔천오백구십억 원에 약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규모라고 했습니다. 자, 이 점 오 퍼센트라고 말하니까 굉장히 적어 보이죠. 이 작년 매출액 대비해서 너무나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번 성과가 이 회사의 지속적인 글로벌 알앤디 전략과 이 혁신적인 항암 치료제 개발의 성과를 입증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라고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 지금 유한양행으로서는 이러한 글로벌 상업화 시작한 이후 첫 milestone이 이게 본인들의 이 글로벌 전략과 이러한 치료제 개발의 성과가 입증이 되었다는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라고, 그렇게 지금부터 유한양행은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왜 유한양행이 지금과 같은 주가의 상승이 시작에 불과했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어떠한 대응 펼쳐나가셔야 되는지에 대해 명확한 이정표를 꽂아드렸다고 보셔도 무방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유한양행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할지 아직도 모르시겠다. 지금 유한양행의 주가 지속되는 하락에 상승하지 못하는 모습에 많이 심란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화를 해야 하나? 이제 추석도 코앞으로 다가왔고 추석 전에 현금화하는 매도세 쏟아져 나오는 거 이전 시장들에서 봐왔었기에 지금은 현금화하는 게 좋은가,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 명확하게 비중을 추가해 나가야 하는가, 아직도 헷갈리시는 주주분이 계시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으로 숫자 영 번이라고 돈 한 푼 들어가지 않는 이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명확하게 저희 주주분들 타점 어떻게 잡고 진행을 하셔야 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그에 따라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변동성 강한 시장 어떻게 대응해 나가실 수 있는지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도 명확한 대응 방법 세우지 못하신 주주분이 계시다면 꼭 잊지 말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저희 유한양행 주주분들께서 지속적으로 문의 주시는 내용이 하나가 더 있죠. 유한양행 상승해 나갈 것이라는 확신은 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이슈들로 잡혀있기에 유한양행 십사만 구천팔백 원 넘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갈 때까지 끌고 가기 위해선 계속해서 주식계좌 굴리며 수익 쌓아나가야 하는데 어떠한 종목을 잡고 가야 수익이 나는지 모르겠다. 계속되는 주식 투자의 실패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렇게 제가 이러한 주주분들의 고민거리 한 방에 해결해드리기 위해 딱 하나의 종목으로 저희 주주분들의 고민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천이십사 년 자, 마지막 황금 추천주입니다. 자, 최소 수익률 네 배 이상, 사백 퍼센트 이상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과 그동안 많은 종목들 들어갔지만 가장 강렬한 인상을 심어줄 종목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번호 꼭 잊지 말고 연락 주셔가지고 이러한 대응 방법과 추천주 받아가 보셔야 하는데, 제가 이렇게 뭐 말로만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면 당연히 믿음이 안 가시게 이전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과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 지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작 아니고요. 자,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 자, 이월 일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칠만 삼천오백 원에 비중 칠십 퍼센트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매도가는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아홉 시 사십삼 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 자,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오백육십일 분 계십니다. 자, 알테오젠 이월 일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 자, 이월 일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칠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사백 퍼센트, 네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 오백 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일월 삼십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육만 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육십 퍼센트 담으셔야 한다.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열한 시 십삼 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오백칠십이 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 한미반도체 정확히 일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 여기도 사백 퍼센트 이상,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육 개월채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육 개월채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 알테오젠 같이 사백 퍼센트, 진짜 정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육 개월 내 빠르면 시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열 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수익률 사백 퍼센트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으로 숫자 영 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열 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 제이의 한미반도체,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지속해서 지금과 같이 변동성 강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십사 년 가장 핫했던 바이오주였죠. 자, 이 알테오젠의 차트를 보셔도 자, 지금과 같이 지속적으로 변동성 강하게 가져가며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런 알테오젠의 차트를 보시면 명확하게 비슷한 유한양행과 비슷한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 자, 정확하게 지금 유한양행처럼 이슈로 인해 상승을 띄워놓고 그 후 조정 나오는 모습 보셨죠? 자, 하지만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변동성 강하게 가져가며 점차 우상향 해나가는 모습 확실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렇기에 제가 저희 유한양행 역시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어떻게 대응하시냐에 따라 확실하게 달라지실 수밖에 없겠죠, 계좌가. 자, 그렇게 개인의 역량으로 헤쳐나가기 힘든 장 이어져 나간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도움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말씀드렸듯 흔들리지만 않으시면 결국에는 큰 수익으로서 투자 마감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팀장이 책임지고 힘 닿는 데까지 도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 한 분의 이탈도 없이 수익 벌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유한양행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 텐데요. 오늘 영상 굉장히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